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재미새 여러분, 대빵재미새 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죠. 제가 그동안 일이 좀 많았어요. 병원도 계속 멀리 왔다 갔다 했었어야만 했고요. 하여튼 병원에서 이것저것 검사해 오라는 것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진짜 거의 매일 병원을 다녔던 것 같아요. 근데 병원도 병원이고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신경 쓸 일들이 많아가지고 여러분들께 너무 오랫동안 인사를 못 드려서 진짜 죄송한 마음이 큽니다. 오늘 왜 갑자기 모자를 썼냐고요? 예, 자려고 누웠다가 내일도 영상을 안 올리는 건 이건 진짜 아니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새벽 1시거든요? <laughs> 새벽 1시인데 잠도 안 오고 그래가지고 제가 영상을 켰어요. 오늘은 특별한 건 없고요. 제가 저번에 토양 검정 받고 나서 제 흙이 너무 영양분이 과다하고 염류 집적이 너무 심하다라는 진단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새로운 흙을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그 흙을 요렇게 이제 만들어 가지고 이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옥상에 지금 엄청나게 많은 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양분 과다를 줄이기 위해서 상토 대신 무비상토를 넣고, 그리고 처음으로 이제 흙을 사가지고 자연 산흙을 사가지고 써봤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 영양분을 많이 줄인다고 했는데 이제 또 키워봐야 알겠죠. 키워봐야 압니다. 어찌 될지는. 그래서 오늘 아직도 분갈이를 다 못했어요. 제가 정신이 너무너무 없어가지고 아직도 분갈이를 못했어요. 병원 일에다가 긴 머리 형 쫓아다니느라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아직도 분갈이를 못했고 한 절반 정도는 했어요. 근데 이제 나머지 절반이 남아서 시간 나는 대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분갈이 한번 하면서 이것저것 수다 좀 떨어보죠. 여러분, 저는 이제 2년 차니까요. 사실 작년 여름하고밖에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제 느낌에 올해 제라늄들은 10월 중순이 넘어서 10월 말이 거의 다 돼서 정신을 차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드디어 이제 이런 완전히 만개한, 그리고 프릴이 완전히 제대로 나온 꽃들이 피기 시작해요. 그리고 지금 꽃망울도 굉장히 많이 맺었어요. 얘도 지금 꽃망울 맺은 거 보이시죠? 남자 부인이에요. 드디어 애들이 정신을 차리기 시작해서, 야, 진짜 올여름 지독했다. 근데 저만 그런 거 아니더라고요. 이제 카페랑 이렇게 블로그 보니까 올여름은 진짜 10월 말 돼서야 애들이 정신을 차렸다, 이런 말씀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리고 일찍 분갈이 하셨던 분들, 분갈이하고 나서 애들 오히려 완전히 막 가버리고 막 이런 사태가 많이 일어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분갈이를 좀 늦게 한 게 다행인가 싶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이제 끝숨 무름은 다 멈췄어요. 끝숨 무름 다 멈추고 이제 꽃대가 올라오고 이제 정상적인 새잎들이 올라와요. 근데 여전히 여름에 이제 그 백화되었던 애들 있죠. 그 잎은 아직도 그렇습니다. 근데 여튼 그래도 드디어 우리 제라늄들이 살기 좋은 계절이 왔으니까요. 이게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이제 좀 키울 맛이 납니다. 올여름 너무 지독해가지고 진짜 정 떨어질 뻔했다니까요. <laughs> 정 떨어져가지고 접으신 분들 많더라고요. 근데 올여름이 유난히 심했던 거지, 내년 여름은 조금 더 나아졌으면 하는 기대를 엄청 많이 하고 있는데, 기후학자들이 그러더라고요. 매년 그 해가 가장 덜 더운 해였을 거라고. 근데 올여름은 사실은 더위가 문제가 아니었어요. 습도가 문제였어. 습도가. 여러분들도 공감하시죠? 온도는 작년이나 올해나 거의 비슷했습니다. 근데 습도가 이게 걷잡을 수가 없으니까 우리 습기에 약한, 과습에 약한 우리 제라늄들이 살아남을 수가 없었던 거죠. 제가 본 분 중에 제일 많이 보내신 분이 500개? 500개? 제 구독자분들 중에 500개 보내셨다는 분 계시고, 샤넬백 하나 정도 보내셨다는 분 계시고, 200개, 100개는 흔하고요. 흔해요. 저도 물론 이제 삽목해서 좀 건진 게 있긴 하지만, 한 50개 보낸, 한 40개? 한 40개 해체한 것 같아요. 한 40개 정도 해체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이제, 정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다시 계절이 왔고 애들이 꽃을 보여주니 이제 다시 해봐야죠. 자, 여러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왼쪽이 기존에 제가 쓰던 흙이고요. 오른쪽이 새로 만든 흙이에요. 완전히 다르죠. 색깔 자체가 다르죠. 네, 예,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색깔 자체가 달라요. 제가 재료를 바꾼 건 무비상토로 바꾼 거, 그리고 산흙을 부엽토를 퍼오지 않고 조금 그냥 사서 편하게 한 거, 그 두 개밖에 없거든요. 근데 애들이 흙이 완전히 색깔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절반 정도 분갈이를 해놨는데 아직 잘 적응하고 있고, 그리고 막 이상하게 빨간 잎, 막 그 좀 시커먼 막 잎 나오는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이 진정세에 들어갔어요. 분갈이를 하고 나서. 그러니까 흙 문제가 분명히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분갈이를 빨리 서둘렀어야 됐는데 제가 정신이 없었어요. 몸도 너무 안 좋았고 이것저것 개인적으로 신경 쓸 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정신을 많이 못 썼습니다. 근데 이제 차근차근 해서 이번 주 안으로는 분갈이를 다 마치려고 해요. 제가 새로 만든 흙은 그 전에 비해서 굉장히 포슬포슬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배수가 어느 정도 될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뭐 넣었냐면 무비상토, 자연산흙, 그리고 산야초, 그리고 님유박 갈아서 넣었어요. 그걸 통째로 넣으니까 곰팡이가 생기더라고. 갈아서 넣었고요. 그리고 천연 부엽토 좀 넣어줬고 지렁이 분변토 좀 넣어줬습니다. 바이오차 하고요. 펄라이트 하고요. 생각해보니까 영양분을 또 너무 많이 넣었나? <laughs> 근데 내가 재밌는 걸 봤어. 우리 카페에 저희 그 네이버 카페 제라늄이 있는 정원 그 회원님이 이제 제가 토양검사 한 거를 보고서 그분도 토양검사를 맡겨본 거예요. 근데 그분은 무슨 흙을 맡겼냐? 산에서 퍼온 그 산흙을 맡겼어요. 근데 결과가 깜짝 놀랐어요. 영양분이 거의 없었어.
그래서 그 흙은 영양분을 많이 넣어줘야 되는 이제 흙인 거죠. 영양분 관리를 잘 해야 되는 거죠. 자, 쉽게 분갈이 마쳤고요. 얘는 아이비 솔베이그예요. 나름 아직까지 올해 신상이죠. 올해 신상이죠. 네. 아이비 솔베이그 지금 분갈이 마쳤고요. 얘는요, 내가 이유를 모르겠는데 진짜 짐승같이 커요. 내가 얘를 사가지고 여름이라서 무서워서 손을 못 댔어요. 올여름 너무 무서워가지고. 왜냐면 얘가 신상이었었거든. 뭐냐면 심프랄리네예요. 러시아 제라늄 심프랄리네인데 처음 올 때부터 모종 크기가 크긴 컸어요. 근데 정말 미친 듯이 성장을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 집에서 키가 제일 큰 제라늄입니다. 와, 얘는 짐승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한번 수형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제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여름에는 무서워서 손을 못 댔으니까요. 키 보이십니까? 와, 대단합니다. 대단해. 얘는 화분도 엄청 큰 16호분에 처음부터 심어줬었거든요. 그랬더니 진짜 미친 듯이 자라더라고요. 오암에 뿌리가 밑에까지 꽉 찼어요. 진짜 잘 자랐구나, 너는. 어머, 고맙다, 야. 이 한여름에 죽지도 않고 이렇게 잘 자라줬으니 내가 얼마나 고맙니, 네가. 근데 저는 사실 되게 쫄보여가지고요. 뿌리를 완전히 털고를 잘 못해요. 혹시 무리가 갈까봐 진짜 살살 털어주는 편이에요. 못하겠더라고. 이게 너무 무리가 가지고 애가 잘못될까봐 걱정이 돼요. 근데 얘는 어디를 끊어줘야 되나 지금? 이렇게 키가 계속 자라게 그냥 둬서 대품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한번 대품 한번 만들어 볼까요? 쫄보 저는 이 정도밖에는 흙을 못 털어요. 무서워. 안 무서워요? <laughs> 뿌리 너무 날려버리면 얘들 또 자리 잡는데 한참 걸릴까봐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이만큼만 털게요. 이만큼만. 이것도 많이 턴 겁니다, 지금. 저는 원래 이만큼도 못 털어요. 쫄보여가지고.
자, 그러면 얘는 물구멍이 이렇게 크거든요. 화분 구멍이 이렇게 커요. 그래서 엄청 큰 난석을 하나 깔아서 막아주고요. 저는 난석은 거의 재활용합니다. 이게 난석이, 저는 난석 꼭, 꼭 쓰는데 난석이 한 번 쓰고 버리려니까 좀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무름았던 화분의 난석도 저는 이제 바짝 말려가지고 재활용하는데 특별히 크게 문제는 모르겠어요. 그냥 괜찮아요. 괜찮아요. 난석은. 그리고 무름균이 건조에 약하잖아요. 얘가 건조가 없으면 얘가 건조하면 다 죽는데요. 무름균이. 그래서 그냥 제가 그거를 알고 나서부터는 바짝 말려가지고 그냥 쓰는 방식으로 저는 재활용을 합니다. 우리가 계속 이걸 새로운 걸 사대면, 지구 환경에 좋을 일이 없잖아요. 이 난석은 주로 일본에서 만들어지던데 이것도 무슨 돌을, 그러니까 암석을 채취해가지고 얘를 열 처리해가지고 만드는 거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맨날 막 다 퍼내버리면 그 분명히 생태계에 문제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저는 그래가지고 그냥 난석은 다 재활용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 난석 골라내는 게 분갈이 할 때 시간이 제일 오래 걸려요. 저 목소리 지금 완전히 잠겼죠? 새벽 1시예요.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자려고 누웠다가 도저히 잠이 안 와가지고 일어났거든요. 그래가지고 목소리도 지금 가라앉았고 머리도 다 떠가지고 어쩔 수 없이 모자를 썼어요. 잘 어울리나요? <laughs> 나 이거 좋아하는 모자인데. 좋아하는 모자인데 잘 어울리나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이렇게 화분이 클 때는 난석을 좀 충분히 깔아줘요. 혹시 과습이나 이런 거 올까 봐서 걱정이 돼서 제가 좀 충분히 깔아주는 편입니다. 좋아, 좋아. 거의 다 고른 것 같아요. 화분 얼마나 크신지 보이시죠? 제 주먹하고 비교해보면. 구독자분들이 너는 화분을 너무 크게 쓰는 거 아니니? 화분을 좀 줄여야 돼. 이런 말씀을 종종 하세요. 근데 저는 올여름 겪으면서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화분 크기랑 상관없이 갈로면 가요.
그리고 큰 화분에다가 심으면요, 애들이 이렇게 풍성하게 잘 자라요. 그래서 저는 큰 화분을 선호합니다. 올여름에 16호분 애들도 갔지만 9호분 애들도 많이 갔어요. 예, 상관없더라고요. 화분 크기랑 상관이 있는 게 아니라 그 개체가 뭔가 건강하지 않았을 때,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조금 느낀 거는, 삽수를 채취했던 모주가 확실히 조금 약한 것 같아요. 여름 무름에. 근데 얘네 둘 다 제가 삽수를 한 번도 채취한 적이 없거든요. 원래 예진지게 했었어야 됐는데 여름에 라서 무서운 것도 있었고, 제가 딴 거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시간이 없어가지고 삽목을 못했어요. 이제 슬슬 삽목 이제 조금 해볼까 합니다. 보험이가 지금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보험이는 좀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해보려고 합니다. 좀 삐뚤게 심어지는 것 같은데, 그죠? 좀 삐뚤게 심어졌죠? 이럴 때는 이쪽에 흙을 좀 꾹꾹 누르고 다시 여기를 채워주면 되겠죠. 다시 올바르게 섰어요. 네, 심프랄리네인데 얘가 처음 들였을 때 여름 초에 꽃 한 송이를 딱 한 번 보여줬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여름 내내 잘 자라긴 했는데 꽃망울이 다 말라요. 지금 여기도 꽃망울이 하나 말랐는데 보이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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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망울이 자꾸 말라요. 그리고 지금 이게 밑에 그 오래된 잎들이 처음 모종 때부터 달고 온 너무 큰 호박잎들이 있어서 오늘 좀 정리를 좀 해주려고 합니다. 이게 호박잎이 너무 많아요 지금. 밑에 좀 정리 좀 해주고요. 엄청 크죠? 얘랑 비교해 보세요. 얘랑 엄청 크죠? 이런 호박잎은 저는 정리를 해주는 편이고요. 그리고 하여튼 잘 자라요. 짐승처럼. 마치 비교하자면 레오나 갈락티카 수준이에요. 레오나 갈락티카가 엄청 짐승처럼 자라잖아요. 근데 얘도 좀 그런 과인 것 같아요. 심프랄리네. 여튼 지금 두 촉으로 엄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물 좀 조금 줄게요. 많이는 아니고 물 좀 조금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오늘 이제 이 분갈이는 두 개는 마쳤고요. 오늘 요거 하기 전에 아무리 시간이 없어도 제가 그래도 삽목이들은 한 번씩 살펴보거든요. 근데 오늘 삽목이 중에 그 뿌리를 낸 애가 하나가 있더라고요. 근데 하필이면 그게 저의 애증의 제라늄이에요. 그 유지 여름의 숨결. 제가 흉 많이 봤죠. <laughs> 걔가 물음이 와가지고 내가 삽목을 했는데 전 진짜 기대를 하나도 안 했어요. 걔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제가 기대를 하나도 안 했는데 세상에 걔가 뿌리를 내버렸네. 와, 환장하겠네. 야, 이런 기적이. 그래서 오늘 그거까지 가식 좀 하고요. 가식. 이렇게 해야 보이시죠? 이렇게 해야 보이실 겁니다. 이름표 적으실 때 있잖아요. 이름표 적으실 때 그 품종에 따라서 색깔을 다르게 꽂아 놓으면 찾을 때 빨라요. 제 경험인데요. 저는 러시아는 분홍색으로 꽂고요. 그리고 유럽이나 케이제라는 <clears throat> 아, 나 오늘 목소리 너무 같다. 여름이나 아니 저기 케이제라나 그 유럽은 저는 이제 파란색으로 꽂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요거 모종 찾을 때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아, 이렇게는 못 찾겠어요. 이거 꺼내야 될 것 같아요. 자, 어디 갔니? 분홍색을 찾으면 됩니다. 자, 찾았습니다. 왜 못 찾는지 알았어. 내가 처음에 초보 때 이 이름표 색깔 구분 없이 그냥 해놨더니 이렇게 찾을 때 힘들어요. 여름의 숨결 여기 뿌리 나온 거 보이시죠? 난 진짜 이건 안 될 줄 알았거든요. 얘가 삽수 상태가 너무 안 좋았었기 때문에 이거 안 될 줄 알았어. 근데 얘가 돼버렸어요. 신기하지? 그리고 제가 별로 미련도 없던 애였거든요. 나 다시는 얘 안 들인다. 꽃이 너무 실망스러웠었거든요. 아니, 그 육종가 사실 내 꽃은 어디 간겨.
진짜, 사기야, 사기. 그래가지고 제가 별로 얘한테 미련이 없었는데 얘가 <laughs> 하여튼 웃기다니까요. 그러니까 꼭 됐으면 하는 애는 안 되고, 이게 이렇게 별로 미련을 안 가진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은 꼭 돼. 저는 왕대박 상토에다가 이렇게 난서 깔고 이렇게 채워주고요. 이제 제일 중요한 작업 남았죠. 이 흙이 깨지지 않도록 잘 꺼내가지고요. 예, 안 꺼졌어요. 안 깨졌어요. 오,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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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이 흙을 다 털어버리면 가식 성공률이 떨어진다는 선배님들의, 고수분들의 조언을 받고 저는 처음부터 이렇게 했었어요. 이 흙은 절대 깨지지 않도록. 그리고 얘는 지금 삽수 상태가 처음부터 별로 안 좋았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평상시보다 흙을 조금만 채웠습니다. 조금만 채웠어요. 여기는 좀 채워줘야 되겠다. 뿌리가 조금밖에 안 나왔는데 벌써부터 왜 가식을 하냐고요? 그냥 이거는 제 습관인데요. 무비상토는 영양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물하고 원래 이 삽수에 있던 영양가로 지금 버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뿌리가 한 가닥 나오면 빨리 그냥 상토에 심어줘요. 우리가 쓰는 상토는 영양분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빨리 자라라고 저는 이렇게 해줍니다. 자, 오늘 새벽 1시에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봤습니다. 저 기다리셨나요? 기다리셨기를 몹시 바랍니다. 예, 잠이 안 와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길래, 그리고 여러분들도 너무 기다리게 만드는 것 같아서 죄송해서 이 시간에 새벽 1시에 이거를 찍었단 얘기는 뭐죠? 이제 지금부터 또 편집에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저는 오늘 새벽 2시쯤 자게 되겠죠. 자, 오늘은요, 아직도 분갈이 못하신 분 없죠? 저밖에 없죠?
제가 정신이 나가가지고 그래요. 네. 정신이 나가서 그런데 하여튼 자, 아이템은 몇 가지 계속 제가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이제부터는 매일매일 매일매일 제가 이제 영상 다시 올리도록 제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해요. 여기서 끝!